여러분 안녕하세요. 전국민 해보기 프로젝트 해돋이 디제이 백승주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저녁이라 불 다 끄고요. 지금 스탠드 하나로만 방송하고 있는 반지하 방송. 정말 가난하죠? 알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요, 네 시 오십칠 분이에요. 삼 분만 있으면 다섯 시인데요. 삼 분만 있다가 여러분들에게 사연 소개해 주려고요. 네, 근데 제가 지금 점점 귀신처럼 나오고 있는데 해돋이 프로젝트가 아니라 <laughs> 귀신 프로젝트가 돼가고 있습니다. 자, 저희 라디오에 참여하시는 방법 당연히 알려드려야죠. 네, 무조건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시는 거예요. 지금 옆에 윤인용 씨가 주무시고 계시거든요. 네, 지금 완전 장난 아니게 사운드를 효과음과 화음을 맞춰서 아까 한 새벽 세 시쯤 주무셨어요. 근데 아까는 도를 치시더니 지금 점점 솔까지 높은 도를 치시고 있는데요. <laughs> 당황스럽네요. 그래서 지금 윤인용 씨가 곧 일어나실 거예요. 일어나셔서 윤인용 씨처럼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셔서 사연을 빨리 보내주셔야 합니다. 자, 몇 번으로 보내주시냐? 일오팔팔 사공사공으로 보내주시면 미스터 피자 전화 받을 거예요. <laughs> 네, 그럼 미스터 피자 알림음밖에 안 들리겠죠? <laughs> 그러면 알아서 거기서 얘기하시면 저한테 다 들어올 겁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난리 났어요. 지금 감동했고요. 자, 그러면 소, 어, 사연 도착했네요. 닉네임, 어, 닉네임 요즘 뭐 이상하게 짓나 봐요. 오로라가 뭐예요? 아, 죄송해요. 디스 걸어서. 자, 오로라 씨. 톤 바뀌어야죠? 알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일산에서 사는 스물여덟 살 오로라입니다. 제가 요즘 결혼을 앞두고 있어서 살을 빼려고 하는데요. 저희 엄마가 일곱 살 때부터 저 살 너무 빼빼하다고 야식 먹이어서 맨날 재웠거든요. 그래서 제 몸무게가 <laughs> 오백 킬로그램예요. <laughs> 근데 저 야식 살 빼고 야식 끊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죠? 네, 이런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네, 오로라 씨 본명은 모르겠는데요. 네, 본명 다 알겠고요. 윤인용 씨인가요? <laughs> 네, 본명 윤인용 씨 잘 들으세요. 자, 야식을 많이 안 먹으려면 조식을 많이 먹으세요. <laughs> 네, 아침밥을 많이 드시면 야식을 많이 안 먹게 되겠죠? 네, 되도 안 되는 사연, 그 해결 방법인 거 아닐까요? 곡 하나 들려드리고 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김근영, 김소영 남매가 부릅니다. 컵라면. 화이팅! 많이 드세요. 내년에는 육백 킬로그램 화이팅! 네.
너를 처음 만난 건 세븐일레븐에서 천삼백 원짜리 컵라면을 고를 때였지.
너를 처음 만난 건 세븐일레븐에서 천삼백 원짜리 컵라면을 고를 때였지.
그녀의 눈빛은 호수같이 맑았지. 굳게 닫혀있던 내 마음에 들어왔었지.
내가 제일 좋아한 그가 잡은 컵라면 굳게 닫혀있던 내 마음에 들어왔었지.
그녀는 나에게 미소 지어주었고 나도 그녀에게 미소로 보답하였지.
그는 나에게 미소 지어주었고 하나 남은 컵라면을 나에게로 I want you.
너를 처음 만난 건 세븐일레븐에서 천삼백 원짜리 컵라면을.
네, 잘 들었습니다. 오로라씨 컵라면 드시고, 네, 제가 아까 한 두 시쯤 촬영 나가다가 기스면 먹었거든요. 지금 위장에 기스난 것 같아요. 지금, <laughs> 지금 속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지금 라디오 그만둘까 생각 중인데 옆에서 김근영이 계속 하라고 해. 아, 김근영 씨가 계속 하라고 하셔서 계속 해야 됩니다. 네, 두 번째 사연 말씀드릴게요. 네, 어디 소속은 말씀해 주시지 않았는데 불면증이신가 봐요. 어, 백승주 씨, 저 요즘 너무나도 피곤해요. 저 어떻게 해요? 라고 보내주셨는데 피곤하시면 주무셔야죠. 근데 불면증이라고요? 어, 혹시 요즘 윤인영 씨가 새롭게 낸 곡이 하나 있어요. 윤인영 플레이어 이후에 나 지, 어떤 곡을 내야 될지 고민을 하더라고요. 네, 이 곡 소개해드립니다. 신곡입니다. 자, 새벽 다섯 시에 공개하는 신곡 드르렁 듣고 오시죠. 네, 힘찬 사운드로 듣고 왔습니다. 네, 이분 윤인용 씨 지금 <laughs> 이 윤, 윤인용 씨는 지금 아직도 코를 골고 계세요. 지금 이 라디오에 자기 코골이가 들어갔다는 소식을 들으면 너무 기뻐하실 겁니다. 네. 자, 세 번째 사연 알려드릴게요. 어, 갑자기 저도 슬퍼지려고 하네요. 저랑 좀 같은 사연인 것 같은데요. 경기도 시흥 매화고등학교 어떤 한 친구가 익명으로 보내주셨어요.
아이고, 맨날 화장실에 끌려가서 맞고, 빵 셔틀 알죠? 빵 셔틀도 하고 학교에서 왕따를 당하고 있다고 하네요. 하, 정말 그 친구한테 진짜 힘내라고. 세상에 어떻게 혼자 있겠어요. 정말 그 친구들 사귀지 말고 주위를 돌아보세요. 그래서 정말 그 친구, 네, 어떤 누구 친구인지 모르겠지만 꼭 맞는 친구 있을 겁니다. 네, 힘내세요. 화이팅! 자, 김근영 씨가 부릅니다. 아무도 없다.
내 주위엔 아무도 없다. 주머니엔 십 원도 없다. 날씬 좋은데 갈 데가 없다. 외롭다. 외롭다.
아무도 없어요. 네, 혼자 살아야 돼요, 세상은. <laughs> 네. 네, 이제 거의 막바지. 너무 아쉽네요. 아, 부산에서 김진영 씨가 사연을 보내셨네요. 네, 김진영 씨 역시 어, 엠피쓰리 플레이어가 고장났대요. 그럼 어떡하죠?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고장나면 저보고 어떻게 하라고요? 네, 알아서 고쳐야죠. 근데 음, 알겠다. 제가 이십구 년 동안 묵혀놓은 곡이 하나 있어요. 제가 나이가 스물아홉 살이거든요. 네, 열아홉 살처럼 생겼죠? 네, 윤인용 플레이어 듣고 오겠습니다.
윤인용 플레이어, 윤인용 플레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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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인용 플레이어, 윤인용 플레이어, 플레이어, 플레이어.
네, 제가 생각해도 웃기고요. 김진영 씨 혼자 웃고 계세요. 부산에서. 아이고, 드디어 마지막 사연입니다. 예삐공주님이 보내주셨어요. 아, 딱 두 글자 보내주셨네요. 춥다? 춥다고요? 지금 별로 안 추운데. 그래서 선풍기도 껐어요. 어이구, 잠깐만요. 지금 화면으로요, 발이 떨어지는 모습, 저 발인가 손인가, 아무튼 발이 떨어지는 모습 보셨을 거예요. 윤인용 씨가 지금 잠꼬대하는 모습 여러분 생생라디오 에이치디티비로 보고 계십니다. <laughs> 어, 진짜, 네, 진짜 당황스럽네요. 귀신인 줄 알았어요. 귀신 프로그램이라고 하니까 바로 귀신이 나오고 있는, 네, <laughs> 좀 무섭네요. 네, 이건 뭐예요? 오, <laughs> 달려 보셨어요? 지금 저게 뭐냐면요, 빨간 공주네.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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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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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서, 뒤에서, 뒤에서. 아, 휴지통이네요. 휴지통이네요, 휴지통. <laughs> 네, 아, 모자네요. 결국 밝혀졌습니다. 모자로. 자, 이게 뭘까요? 자, 이거의 모자의 주인공을 찾습니다. 자, 일오팔팔 사공사공 미스터 피자에 전화해 주시면 되고요. <laughs> 하지 말라네요. 네, 마지막으로 곡 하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열여섯 살이 부릅니다. So Cool. 쿨하게 헤어질게요. 안녕.
Are you ready? Sister and Brave Sound. Number one, the illest collaboration. Let's get it started.
I wanna rock, I wanna rock, I wanna rock.
Yeah.
Rock it like this, rock it, rock it like this, rock it like this, rock it, rock it like this, rock it like this, rock it, rock it like this, rock it like this, rock it, rock it like this.